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장추련 자문 변호사와 평지 차별상담 활동가가 인터뷰로 함께하는 월간 장추련 소식지 영상 버전입니다.
네, 숨김과 보탬이 없는 나동환 변호사님의 번외편 질문입니다. 네, 변호사님이 이제 그 변호사 커리어의 시작을 장추련과 함께 시작하셨잖아요. 그렇다면은 장추련이 생각날 때도 있을 거고 참 변호사님에게 장추련은 남다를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나동환에게 장추련이란, 이런 질문을 던지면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장추련은 일단 뭐 저의 고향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제 첫 커리어를 장추련으로 시작을 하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장추련에서 이제 함께 활동을 하면서 이제 배웠었던 것들, 경험했었던 것들 바탕으로 다른 곳에서도 이제 활동을 이어나가게 되고요. 지금 몸은 장추련을 떠나 있지만 또 마음은 항상 장추련을 그리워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돌아오면 항상 마음이 편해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그런 점에서 이제 고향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매우 좀 난감할 수도 있는 질문이거든요. 그 밸런스 질문인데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 장추련에 계시면서 여러 활동가들과 같이 생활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나의 이야기를 조금 더 나의 고민을 얘기할 수 있고 조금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하면 됩니다. 김성현 vs 이승헌.
굉장히 이제 어려운 질문이신데 일단 제가 장고를 했다는 전제로 이제 한 분을 이제 고르면 이승헌 활동가님 고르겠습니다.
뭐 이유가 뭐예요?
일단 이승헌 활동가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머스럽고 굉장히 포근한 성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장추련에서 근무할 당시에 옆자리에서 같이 근무를 했었는데, 제가 혼자 이제 변호사로 근무를 해서 자칫 어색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긴장도 잘 풀어주시고 편하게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업무 스타일도 보기와 달리 굉장히 꼼꼼하시고 또 계획적으로 하셔가지고 저와 잘 맞아서 이제 업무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더 편하게 나눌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승헌 활동가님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동기는 안 궁금해 보이나요?
많이 변하셨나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질문은 이제 어쨌든 장추련의 지금까지 유일한 상근 변호사이시잖아요. 근데 장추련의 미래의 상근 변호사가 또 오실 수도 있는데 선배 상근 변호사로서 이제 미래 상근 변호사가 되실 변호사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추련에 맨 처음 왔을 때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 어떤 말씀인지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그 장추련의 이제 근무 환경이 장추련만 이제 사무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여러 장애인 어떤 단체들이 한 공간에 함께 모여 있는 그런 형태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장추련에 근무하러 왔는데 여기는 어디지? 막 이런 생각이 처음에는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런 연대단체들과 함께 활동을 하는 게 오히려 그 장애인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좀 더 폭넓게 이해하고 배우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되기 때문에 장추련에서 근무를 하게 되시면 변호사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장추련에서의 업무에만 너무 매진하지 마시고 주변에 이제 다른 단체 활동가님들과도 좀 더 소통을 하면서 지내면 더 많은 것을 장추련 근무하는 기간 동안 얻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럼 여기서 보태서 혹시 장추련에서 좀 힘들었던 점이 있을까요?
장추련에서 힘들었던 거는 이제 특별히 떠오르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동환 변호사님 번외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추련 후원은 국민은행 031-601-04-228571.